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. 투표의 공정성을 지켜야 할 선거사무원이 정작 불법 대리투표로 법정에 섰습니다. 지난달 29일 서울 강남구 사전투표소에서 60대 여성 A씨가 남편의 신분증으로 먼저 한 번, 그리고 5시간 뒤 본인 명의로 다시 투표를 하다 적발됐습니다. 그녀는 선거 당일 현장 운영을 맡은 선거 사무원이었습니다. 마스크에 모자를 눌러쓰고 법원에 출석한 A씨는 불법인 줄 몰랐다며 고개를 숙였지만 경찰은 범행을 인정한 진술을 확보했고 법원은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. 선관위는 A씨 남편의 공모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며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고 사건은 가족 단위의 계획 여부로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. 한 표의 가치를 지켜야 할 자리에 있던 사람이 벌인 불법 행위. 이번 사건은 선거의 신뢰와 공정성에 깊은 상처를 남기고 있습니다.